네가 기다리던 스마일 마스크의 귀환이다. 그 모든 애환을 딛고선 말이지. 내 연구에 관심 있나? <laughs> 배움이란 좋은 자세야. 칭찬해주지.
내 힘으로 약한 아이들 모두 지켜줄 거야. 동화나라에서 너와의 추억도 쌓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.
결국 너도 어둠을 필요로 하게 되는군. 조금 더 절망해보지 그래. 전부 내 어둠으로 받아들여 줄 테니까.
동화나라와 친구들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저는 뭐든지 할 수 있어요. <laughs> 작가님과 있으면 마음이 따뜻해져요. 이런 게 친구란 걸까요?
기사단장 헬리아, 부름을 받고 도착했습니다. 네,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겠습니다.
<laughs> 오늘은 어떤 물약을 만들어 볼까? 연금술의 힘이 필요한 거구나. 좋아.
너는 아마도 내 기억의 일부. 그게 우리가 함께하는 이유야. 영원한 밤, 그것의 시작을 알리는 어둠. 밤이 널 부르고 있어.
나만 아픈 건 불공평하잖아. 그러니까 다 같이 아픔을 나누는 거야. 이게 건강하다는 거야? <laughs> 너희들 여태까지 이런 행복을 느끼며 살았구나. 짜증나게.
대원 아나스타샤, 조사를 시작한다. 입니다. 눈보라가 몰아쳐도 길을 잃지 않는다. 그것이 설산의 조사대원입니다.
아! 몬스터들아 기다려. 모두 때려 눕혀줄게. 작가, 몬스터 사냥하러 온 거 맞지? 어서 가자.
용기랑 지혜? 그런 건 오빠가 알아서 하겠지. 나 머리 쓰다듬고 싶어? 한 번에 케이크 한 개야.
음, 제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하시나요? 정말이요? 어디에도 있지만 어디에도 없어요. 이상한 나라의 이상한 고양이니까.
귀여운 인형 발견! 오늘부터 당장 서커스단 영입이야! <laughs> 작가도 혹시 플레어의 팬이야? 팬 서비스로 뽀뽀라도 해줄까나? 당연히 농담이지만.
어허, 아직은 일어날 시간이 아니라는 것이다. 깨울 즉시 죽음뿐. 건드리지 말라는 것이다.
저, 저 말인가요? 저, 저는 악몽의 요정... 아, 저, 죄송합니다. 악몽을 꾸게 해서 죄송해요. 저, 저같이 기분 나쁜 요정 따위를 소중히 해주시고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보살펴주시고 아, 어떻게든 보답을...
내가 만드는 건 단순한 인형이 아니야. 완전 무결한 작품이지. 단 하나의 걸작을 위해 오늘도 멈추지 않아.
할머니의 심부름은 언제나 여행 같아요. 재미있는 일들이 잔뜩이에요. 이, 이거 머리에 곰돌이 있잖아요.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거예요. 귀엽죠?
난 이래 보여도 바다의 공주였다고. 너는 격식 차리지 않아도 되지만. 어쩔 수 없네. 도와주는 건 이번 한 번만이야. 어쩔 수 없네. 도와주는 건 이번 한 번만이야.
내가 필요한 거구나. 대가는 준비되어 있겠지? 운명은 섭리대로 흐르는 것. 자, 네 운명을 점쳐볼까?
제게 닥친 어떤 시련도 이겨낼 거예요. 설원 속에서 피어난 꽃처럼. 꽃을 관리하는 일이라면 제게 맡겨주세요. 자신 있거든요.